안녕하세요. 더홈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은 의림지 근처에 위치한 달콤커피 카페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경기가 어렵습니다. 유통망이 온라인으로 옮겨가면서 가장 타격이 심한 곳이 물건을 파는 소매점인 것 같습니다. 제천도 보면 물건을 파는 시내 중심부 소매점들은 점점 공실이 늘어가는 게 체감이 됩니다. 상대적으로 아파트 밀집 지역의 음식점들과 관광객들이 오는 청풍 쪽과 의림지 쪽은 어느 정도 버텨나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리는 달콤커피 매물은 벌써 영업한 지 5년째 돼가는 사업장인데요. 보통 한 3년 정도 영업을 하면은 자리를 잡았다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위치 선정이 잘못됐거나 아니면 사업 아이템이 맞지 않을 경우에는 채 1년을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드론 영상을 보시면 의림지 및 주차장이 우리 매물과 굉장히 가깝고요. 촬영일은 월요일 아침 시간이라 여기가 한적하지만 사실 요즘 같은 날씨 좋은 평일 오후나 휴일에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그 주변의 상권에 활기를 주는 편이고요. 수도권과 멀지 않은 거리에 이렇게 아름다운 의림지 같은 호수는 찾기 어려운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매물 내부를 보여드리고요. 손님들이 있을 때 촬영을 하게 되면 제한되는 사항이 많아서 오픈과 동시에 촬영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젊은 사장님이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 네이버에 달콤커피 제천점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평점 4.5점에 약 500개의 방문자 리뷰와 많은 블로그 후기가 있습니다. 매장 인스타도 굉장히 훌륭하고요. 운영이 잘 되고 있으며 매출 및 마진도 좋습니다. 홈택스 세무 신고한 기준으로 연 매출이 2억 이상 나오고요. 유선상 연락 주시면 순수익을 안내 드리겠습니다. 실제 여기를 인수할 의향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중개사와 동행하시면 세금 납부 내역과 포스 단말기 내역을 통해서 그 매출을 증빙해 드린다고 합니다. 대표자분과 아르바이트 한 명이 운영한다면 투자금 대비 만족할 만한 수익이 나올 것으로 예상합니다. 지금 사장님은 제천을 떠나서 타 지역으로 이동할 계획이 있으시기에 우리 매물을 내놓게 되었습니다. 보증금은 1,500만 원이고요. 프랜차이즈 인수료 1,000만 원, 월세는 부가세 포함하여 132만 원입니다. 권리금은 6,500만 원입니다. 실제 투자한 금액보다 적은 금액으로 권리금을 책정하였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더움 공인중개사무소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